스시 먹다 눈에 간장이 들어간 유니는 유들갑 떨지 말란 트수들의 반응에 걱정을 구걸하게 되는데.
맨날 귀여워 귀여워 하면서 어? 유니 귀엽다, 유니 귀여우니까 연습 하면서 지금은 그런 이렇게 아, 아! 아프네! 걱정 안 해줘!
완성
걱정해줘! 걱정해줘! 빨리! 아, 너 아파지면 되나?
걱정드려.
너 아프면 걱정해줘? 아!
그냥 물로 씻으시지.
유니는 귀여우니까 괜찮아.
아, 유니 오른손이 너무 아파. 지금 아, 빨간색도 됐어. 어떡해.
아, 예. 괜찮으세요?
어떡해.
응, 알바노.
하! 마부까지! 마부까지 오빠! 시청자가 유니, 유니 신전을 때렸어. 너무 아파. 어떡해.
아르빠노.
아이고, 걱정드리겠습니다.
아!
응, 아르.